한 허위사실 공표, 성남에프씨 관련 제삼자 뇌물죄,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 위반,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라고 돼 있다. 스무 차례 이상 탄핵을 남발한 것, 대통령제를 채택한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반헌법적인 만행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오동운 공수처장과 서울 서부지법 이순영, 신한미, 차은경 부장판사, 서울중앙지법 소준섭 판사를 법의 이름으로 강력히 규탄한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표도득지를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헌법재판소가 삼권 분립을 균형을 깨는 다수당의 일방 독재가 정당화되지 못하도록 애국 국민들의 의사를 존중해 탄핵 소추안을 각하 또는 기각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차도도 이 열, 인도도 이 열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시는 경찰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어, 우리 모두 잘 따라주시기 바라며 선탑하실 분은 차량으로 가서 빨리 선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좋겠습니다.
어, 예? 지키자, 윤석열을 지키자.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이재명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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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은 윤석열!
윤석열은 대통령!
윤석열은 대통령!
원천무효!
원천무효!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정치 탄핵 반대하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우리는 헌법 칠십칠 조에 명시된 윤석열 대통령의 합법적 비상계엄 조치 적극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 제칠십칠 조 일 항에 따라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적 결단 적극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위법한 영장 청구 발부에 연루된 오동운 공수처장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오동운의 불법 영장 그대로 받아들여 현직 대통령 구속한 심우정 검찰총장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대북송금 위반, 법인카드 사적 의혹, 대장동 관련 배임과 부패방지법 위반한 이재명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민주당 해산!
전과사범!
전과 사범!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전과 사범!
전과 사범!
이재명 구속!
지재명 구속!
부정선거!
부정선거!
검증하라!
검증하라!
부정선거!
부정선거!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내란 선전!
내란 선전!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음란 카페에 연루된 헌법재판관 부적격자 문형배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헌법재판관 부적격자 이미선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포괄적 차별금지법 지지! 남편이 윤석열 탄핵 시국선언 참여한 헌법재판관 부적격자 정계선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내란 조작!
내란 조작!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우리는 헌법적 결단, 고도의 통치기 보여준 윤석열 대통령 적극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헌법재판소는 내란죄를 뺀 윤석열 탄핵 소추 즉시 각하라!
각하라! 각하라! 각하라!
헌법재판관들은 티에프팀 시나리오대로 재판해서는 안 되며 윤 대통령 탄핵안 즉시 기각하라!
기각하라! 기각하라! 기각하라!
우리법, 인민법 아지트 서부지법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애국 청년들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내란 조작!
내란 조작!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전과 사범!
전과 사범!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전과 사범!
전과 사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각하하라!
각하라! 각하라!
각하하라!
각하라!
네, 오늘 이재명이 법정 구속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